야, 냄새나는 늙은 여편네 필요 없어. 당장 나가. 이 집은 이제 최 마당 거야.
여보. 오늘 당신 칠순이잖아요. 갈 데도 없는데 제발.
엄마, 왜 밖에서 떨고 계세요?
준우니? 미국 간 준우야.
아버지가 쫓아냈군요. 엄마 타세요. 오늘부터 아버지가 피눈물 흘리게 해드릴게요. 저 이제 돈 많아요. 아주 많아요.
칠순 생일에 이혼장을 던진 남편, 그리고 자산가가 되어 돌아온 아들. 과연 이 복수극의 끝은 어떻게 될까요?
지금 바로 아래 플레이 버튼을 눌러 결말을 확인하세요. 지금 바로 아래 플레이 버튼을 눌러 결말을 확인하세요.